어, 제주도에 도, 에, 돌을 주워다가 거북이를 만들었습니다. 거북이를 만들고 산에 이끼를 등에 올려놓고 여기 다육이를 심어 놨습니다. 아, 근데 잘 살고 있습니다. 아, 거북이를 만들어서 아, 산에 수태를 데려다가 수태 속에 다육이를 심어놨더니 아주 잘 살고 있습니다. 아, 희한해서 영상에 올립니다. 어, 아주 멋지게 보입니다. 감사합니다. 이번 한 주도 멋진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. 우리 구독자 여러분, 애청자 여러분, 항상 평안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